카메라 어디 갔노? 카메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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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카메라.
주변에 큰거 많네.
우와, 이거.
들어온다.
야야, 오후에 안 되겠다. 그물 치러 가자. 저서부터 여기까지 한번 쭉 한번 당겨보여야 돼.
조선이.
우와, 이 장난이다. 빨리 찍어갖고 영수이한테 보내줘야 겠다, 이거.
조선이.
이야.
주변에 그거 많네.
그 큰 거 많지, 야. 그거 큰 거지, 야. 이거 한번 봐봐라, 이거.
크다기, 크다기.
이거 물, 저 밖에 나보고 존나 크다, 이거.
예, 그런 크다기.
야, 이거, 그물하게 초코 하게 사온나. 저기서 또 잡아가지고 쭉 들어가 잡아보고. 우와, 진짜 장난이다, 이거. 야야, 그거 가지 마래. 저 씨발, 그거 하고 또 다 잡아온다, 이거. 가자, 빨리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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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이야, 진짜 장난이다, 이거. 이야, 내 이래 많은 거 처음 봤다, 이거. 새까맣네, 진짜.
이걸보고 물반 고기반이라.
야, 진짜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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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붕어 봐라, 붕어.
진짜 이거 물반 고기반이네. 아까 쏘가리가 한 30 되겠던데요. 기가 찰 노릇이다. 우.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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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이야.
가시다, 가시다.